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이 단계로 내려가면서 도심이 다소 활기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은 한시름 덜었지만 감염 확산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장바구니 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긴 장마와 태풍의 영향이 컸는데요. 채소값이 유독 많이 올랐습니다.
팔월 말 기준 외국인을 제외한 김포시 인구가 사십오만 팔천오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내년 중 오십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 삼십오만 명에 달하던 계양구 인구는 십 년 전부터 감소세로 돌아서더니 최근 이십구만 팔천 명으로 줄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지난 십오일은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단계가 일부 낮아진 뒤 맞은 첫 저녁이었는데요. 거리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도심은 이전보다 활기를 찾으면서 소상공인들은 한시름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러다 다시 방역에 구멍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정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둠이 내린 시간 부천역 일대. 프랜차이즈 카페에 다시금 손님들이 자리했고 피씨방은 고위험 시설에서 제외되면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시민들은 간만에 약속을 잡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어, 계속 집에만 있다가 어, 이제 밖으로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서 코로나가 언제 끝날 수 있는지 조금 빨리 끝났으면 있음, 끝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수도권에 내려졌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 단계 낮아지면서 강화된 방역 조치가 이 주 만에 일부 해제됐습니다. 일단 한 고비는 넘겼지만 여전히 조심스러운 분위기입니다.
홀 매장이 금지되고 이런 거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기는 한데 또 이 단계로 하향됐을 때 사람들이 더 또 돌아다니잖아요. 홀도 많이 사용하고 술집도 많이 가고. 그럼 또 이제 또 심해져서 상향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도 있고.
송내역 일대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곳은 일찌감치 식당 외부에 마련된 좌석을 이용하는 시민들로 북적입니다. 한동안 사람들의 발길이 뜸했던 부천의 한 중심가입니다. 거리두기 단계가 다소 완화되면서 평일 저녁이지만 지역 상권이 모처럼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일단 자유롭게 영업하게 된 것을 환영하면서도 언제 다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높아질지 모르는 만큼 노심초사입니다.
단계가 완화된 것에 대해서는 우선 좋은 일이고요. 또 여기보다 더 또 좀 시간이 또 흐름에 따라서 또 어떻게 변할지 몰라서 그래야 대한 걱정도 또 사실은 더 앞서 좀 걱정이 많이 되는 편이고.
반면 시민들은 여전히 곳곳에서 산발적 감염이 잇따르는 상황에서 방역 조치가 낮아져 걱정입니다.
불편하죠, 아직은. 아니, 뭐냐, 아직까지 다 저기 된 게 아니라서. 그저 아직 뭐 백 명대로다가 확진자 나온다고 하니까 불안하긴 한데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 건지 사실 좀 그래요.
한층 완화된 수도권 거리두기 이 단계는 일단 추석 연휴 전인 오는 이십칠 일까지 이어질 예정인 가운데 또다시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한 방역 단계 격상을 막기 위해서는 일상 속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게 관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코로나십구 역학조사 과정에서 직업을 속여 물의를 빚은 인천 학원 강사에게 검찰이 징역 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십오일 인천지법 형사 칠 단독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된 학원 강사 A씨에 대한 결심 공판을 열었는데요. 검찰은 피고인의 안일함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여든 명에 달했다며 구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A씨는 올해 오월 서울 이태원 등을 방문한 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이후 받은 역학조사에서 직업을 무직이라고 속여 방역체계에 혼선을 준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A씨와 관련된 확진자는 전국적으로 여든 명을 넘었으며 칠 차 감염 사례가 나온 바 있습니다.
인천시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후 역학조사를 거부한 오십 대 여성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이 여성은 지난 팔월 이십팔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팔월 십오일 열린 서울 광화문 집회에 유튜브 촬영을 위해 방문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천시는 이 여성의 역학조사에서 이동 동선 및 접촉자에 대한 진술을 거부하는 등 정당한 사유 없이 모든 조사를 거부했다고 주장했는데요. 특히 성북구 교회와 시흥시 아파트를 수시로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음에도 아파트 동거인 등에 대한 정보도 일체 진술을 거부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김혜경 인천시 건강체육국장은 역학조사 거부 방해 행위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는 가장 큰 위협 요인이라며 유사 사례 방지를 위해 부득이하게 고발을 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네, 최근 아침 저녁으로 가을 하늘이 부쩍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올가을은 하늘만 높아진 게 아닌데요.
여름 내내 이어진 장마와 태풍의 영향으로 채소값도 크게 올랐습니다. 배추는 한 포기에 만 원까지 올랐는데 그야말로 금배추가 따로 없습니다. 이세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식자재 마트 곳곳에 폭탄 세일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손에 든 채소는 몇 번이나 들었다 놨다. 훌쩍 오른 가격 때문에 장바구니에 담기가 쉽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배추김치를 담고 싶어서 왔는데 배추값이 너무 비싸서 김치를 해놓은 거를 지금 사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도매시장은 여느 때보다 붐볐습니다. 조금이라도 싼 값에 물건을 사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그러나 선뜻 지갑을 여는 손님은 많지 않습니다. 장마 전까지만 해도 한 포기에 오천 원 정도면 살 수 있었던 배추는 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상추와 호박, 고구마 같은 밭작물 가격도 몇 배씩 뛰었습니다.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 몇 년 전에도 무가 하나에 삼천 원씩은 하긴 했었어. 근데 배추는 만 원씩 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죠. 그러니까. 근데 또 농민들 수해 입은 거 보면은 또 이것도 감사하다 하고 먹어야 될지.
장마철 한 번 올라간 채소값은 추석을 앞두고 고공행진 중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 있어요, 지금. 지금 뭐 오이 같은 경우도 한, 한 뭐 팔만 원대. 추석 때문에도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뭐 <clears throat> 마트들이 뭐 세일들하고 막 이런 저기 손님 유치하기 위해서 어, 세일들 하기 위해서 많이들 이제 물량들을 많이 가져가니까.
명절을 앞둔 이맘때 장바구니 물가가 오르는 건 흔한 현상이지만 올해는 채소값 오름폭이 유독 두드러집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팔월 소비자 물가 동향을 보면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채소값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배추는 육십구 퍼센트까지 올랐고 고구마와 호박도 오십 퍼센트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역대 가장 길었던 장마 끝에 연이어 올라온 태풍 때문입니다.
그 장마하고 집중호우로 인한 영향은 뭐 팔월에 왔고 그다음에 구월 정도까지 갈 것 같은데 구월에도 바로 이제 회복, 뭐 채, 뭐 채소가 바로 회복이 되진 않을 건데 문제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다음에 태풍 같은 게 또 오면은 그다음에 이제 연장될 수 있는.
농민들의 마음을 할퀴고 지나간 장마와 태풍은 추석을 앞둔 장바구니 물가에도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
지난달 김포에 유입된 인구가 전국 지자체에서 가장 많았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지난 팔월 기준 김포시 인구는 사십오만여 명으로 한 달 전인 칠월보다 육천육백 명이 증가했습니다. 늘어난 인구 가운데 사십 퍼센트는 삼십 대와 사십 대였으며 영유아 비율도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김포시 인구는 지난 이천삼 년 이십만 명을 돌파한 이후 해마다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천 계양구의 인구는 지난 이천 년대 초 택지 조성 이후 빠르게 증가해왔습니다. 한때 삼십오만 명에 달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계양구 인구가 십 년 전부터 감소세를 보이더니 최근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계양구의 인구 변화를 김진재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최근 인천 계양구 인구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인천 북구에서 분리되며 이십육만여 명으로 시작한 계양구 인구는 지난 이천십 년 삼십오만 명에 이를 정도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계양구 인구는 이천십 년 최대치를 기록한 이후 꾸준히 줄어들어 최근에는 이십구만 팔천여 명으로 떨어졌습니다. 십 년 사이에 약 오만 명 줄어든 겁니다. 계양구 인구가 삼십만 명 밑으로 내려간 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처음입니다. 출산율이 낮아진 것도 문제지만 최근 인근 지역으로 이주하는 주민들이 많아진 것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 뭐 부천이나 부평으로 인구가 유출되는 일이 지금 계양구에서 많이 벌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규 어, 주택이 지금 공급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다가요. 사업이나 아니면은 각종 뭐 지원책에 있어서 좀 유리하다 판단해서 인구가 빠져나가는 경향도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생산 가능 인구에 해당하는 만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의 감소도 눈에 띕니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 계양구에서 줄어든 인구는 모두 사만 사천삼백삼십구 명, 이 중 생산 가능 인구의 비율은 약 칠십 퍼센트입니다. 이 인구층이 십 년 동안 삼만 명 넘게 줄어든 겁니다. 이 같은 현상에 대해 인구정책을 담당하는 계양구 여성보육관은 최근 재건축 등으로 일시적인 인구 감소가 나타났을 뿐 향후 입주가 시작되면 인구가 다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택지 조성 이후 계양구 인구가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하면서 역동적인 도시라는 계양구의 비전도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경기도 소상공인 대다수의 매출이 감소하고 자금 부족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경영 안정을 위한 정책으로 자금 지원이 가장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가 지난 유월 십삼일부터 약 한 달간 도내 외식업 종사자 등 소상공인 육백사십육 명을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팔십칠 점 구 퍼센트가 매출 감소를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가장 큰 애로사항으로는 사십 점 이 퍼센트가 자금 부족을 꼽았고 경영 안정을 위해 가장 필요한 정책으로는 자금 대출 지원이 오십 점 육 퍼센트로 과반을 차지했습니다.
부천시가 국토부의 지자체 지능형 교통체계, 이른바 아이티에스 구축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이백사십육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천시가 앞으로 지능형 교통체계를 구축하게 되면 첨단 교통정보 시스템을 통해 교통량을 조절하는 등 시내 통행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사업에는 새롭게 지원되는 국비를 비롯해 시비 백육십억 원 등 모두 사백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아이티에스 지능형 교통체계는 자동차와 교통 효율성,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스마트 기술을 혼합한 차세대 교통 시스템입니다.
해수욕장 등 인천 지역 관광지에서 불법으로 숙박 영업을 한 업자들이 인천특별사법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인천특사경은 지난 칠월부터 팔월까지 강화군 마니산과 동막해수욕장 등 지역의 주요 관광지 주변 숙박업소 서른여섯 개소를 대상으로 단속 활동을 펼쳤는데요. 행정기관의 신고 없이 숙박업소를 운영해온 열세 곳을 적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워터슬라이드 등 위험시설물을 신고하지 않은 채 운영한 숙박업소들도 있었는데요. 인천특사경은 무신고 숙박업 운영자에 대해서는 입건 수사 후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인천 개항장 일대가 정부의 스마트 관광도시 최종 사업지로 선정됐습니다. 스마트 관광도시 조성 사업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등 첨단 기술을 관광 서비스에 접목시켜 새로운 차원의 관광지를 구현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인천시는 스마트한 십구 세기 제물포 구현을 주제로 사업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선정을 바탕으로 팔십사억 원을 팔억 원을 투입해 개항장 일대를 스마트 관광도시로 조성할 계획인데요. 박인서 인천시 균형발전 정무부시장은 개항장의 옛 모습을 흥미롭게 재현해 침체된 지역경제가 살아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부평구가 이천이십 년 기초자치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지역문화 활성화 분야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 백십사 개 기초자치단체가 모두 일곱 개 분야 삼백오십삼 개 사례를 응모했는데요. 부평구는 문화도시 부평 조성을 주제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문화도시 부평 조성 사업은 음악융합도시 조성을 기반으로 진행 중인 차준택 부평구청장의 공약사항인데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예비문화도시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